찬미 예수님, 오늘도 재밌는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에덴 동산이 우리나라에 있었다면 인류는 아마 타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단 뱀이 하와를 유혹하기 전에 아담이 뱀을 잡아 뱀탕을 끓여 먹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그렇게 안 했더라도 아담이 하와의 말을 듣고 같이 죄를 짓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 남자가 여자 말 듣는 거 봤습니까? 지난 시간에는 참된 교회의 특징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참된 교회는 하나요, 거룩하고 보편되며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인데, 이런 네 가지 특징이 온전히 적용되는 참된 교회는 우리 가톨릭 교회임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교회 일치운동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하나만 세우셨으나 현실적으로 보면 많은 교파가 자칭 그리스도의 교회라 하고 또 이 교파들 상호 간에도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분명히 그리스도의 뜻이 아닙니다. 교회가 분열된 역사적, 신학적 이유가 어떠하든 성실한 신앙인들은 이런 교회 분열을 가슴 아파합니다. 이런 분열을 극복하려는 노력이 교회 일치운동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는 교회 일치운동에서 나름대로 몇 가지 원칙을 견지합니다. 첫째, 그리스도께서는 교회 하나만을 세우셨고 그 교회는 바로 가톨릭 교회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많은 교회가 중구난방으로 그리스도의 유일한 교회라고 하는 주장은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런 주장은 유일한 교회와 보편된 교회에 반대되는 주장이기 때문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참된 교회가 아니므로 참된 교회는 일치운동을 통해 세상 종말에 비로소 실현된다는 주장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이 거룩한 공의회는 신자들 일치의 참된 진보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온갖 경솔함과 무지한 열정을 자제하도록 권고한다.
온전히 또 순수하게 가톨릭적이 아닌 일치 활동은 있을 수 없다. 곧 우리가 사도들과 교부들에게서 이어받은 진리에 충실하고 가톨릭 교회가 언제나 고백하는 신앙에 합치하며 주님께서 당신 몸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그 충만함을 지향하는 활동이어야 한다. 일치운동에 관한 교령 24항의 내용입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마땅히 교회가 구원의 정상적 방법이요, 교회만이 구원의 방법을 온전히 가지고 있다는 확신으로 대화를 추진하고 수행하여야 한다. 대화하는 사람은 자기 종교의 전통과 신념에 충실해야 하고 상대방의 종교 전통과 신념을 이해하려고 열려 있어야 한다. 교회의 선교사명 55항, 56항의 내용입니다. 둘째, 천주교에서 갈려나간 교회들이 부족함은 있어도 구원의 신비에서 전혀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 원칙은 다른 교파를 긍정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다른 교파들 안에서도 활동하시고 다른 교파들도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다른 교파들 안에서도 참된 종교적 가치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일치운동의 목표는 교회의 유일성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최후 만찬 석상에서 주님께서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한 뜻을 이루어보자는 것입니다. 결국 가톨릭 교회가 일치운동을 통해 추구하는 것은 무슨 색다른 교회를 만들어 보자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가톨릭 교회를 좀 더 완전히 보편적인 교회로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다른 교파들을 흡수 통합해 모두 가톨릭 교회로 만들겠다는 뜻은 아니고 교회가 하나됨을 실현해 보자는 것입니다. 일치운동의 원칙은 이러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치운동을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제2차 바티칸 공의회의 일치운동에 관한 교령은 일치운동의 실천을 다음 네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첫째, 교회 쇄신의 의욕. 우리 가톨릭 교회의 현재 상태가 완전 무결한 것이 아니므로 끊임없이 새롭게 가꾸어 나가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내가 먼저 쇄신하려는 노력이 있을 때 타교파와 대화도 가능합니다. 둘째, 타교파에 대한 올바른 이해.
타교파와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는 교회가 왜 분열되었는지 그리고 분열의 결과가 무엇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런 연구를 통해 다음 두 가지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교회 분열을 일으킨 장본인들의 책임을 오늘날의 갈라진 교파에 속한 형제들에게 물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서로 다른 수많은 교파를 일률적으로 똑같이 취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셋째, 대화의 자세. 타교파와 진지한 대화를 통해 상대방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상대방을 설득해 우리 쪽으로 끌어오려는 대화보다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화해야 합니다. 넷째, 공동노력. 진정한 일치를 위해 함께 기도하거나 사회활동 분야에서 공동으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분야의 공동노력이 교리적인 대화보다 오히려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회 일치 운동을 알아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가톨릭 교회의 고마움을 알아보겠습니다.